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 전장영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렇게 오래된 차들 휠 브레이크 패드나 이런 라이닝 가루들을 안 닦고 다니면 이제 그게 쩔어 붙어 갖고 아예 안 닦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유레카를 찾은 이유는 제 차 닦으려고 제가 구입을 한 건데, 닦아보니까 성능 기가 막힙니다. 아주 놀랍습니다. 자, 제가 제품 설명대로 이, 삼 분 뒤에 닦으라고 그랬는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패드 가루가 누렇게 오랜 시간 동안 침착이 돼 있죠. 요게 지금 제가 보니까 아마도 이게 한 십 년, 십이 년 먹은 거죠. 저기도 누렇죠. 일부러 안 닦았습니다. 안 뿌리고. 근데 요거 아까 뿌려 놓은 건데 이렇게 싹 닦입니다. 없어졌죠? 아까 그래서 제가 이야, 이 끝내준다 진짜. 이래서 뷔르트 뷔르트 하는구나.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없어졌죠? 이거 마술이 아니거든요. 그 외에 메이커 없는 것들도 제가 다 써봤는데 안 없어지더라고요. 이게 쇳가루가, 패드가루가. 근데 다 없어지잖아요. 그죠? 새 휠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 보면은 누렇게 남아있죠 지금? 그러면 얘를 일단 또 뿌려 놓는 거죠. 이, 얘 설명서대로 하면 이, 삼 분 뒤에 또 닦으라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와중에 해야 될 일이 뭐냐, 여기 타이어, 타이어 저렴하게 하려면 레작스라는 걸 바르는 건데, 어, 안 저렴하게 타이어를 아끼려고 그러면 이렇게 타이어 폼이라는 게 있습니다. 타이어 폼. 타이어, 여러분들 이 타이어 성분들은 서로 결합을 안 하는 애들을 타이어 제조사에서 쪄서 고온으로 쪄서 성형을 해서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또 시간이 지나면 갈라지고 서로 결정체가 떨어지려고 합니다. 그죠? 그 사이에 이 tread에는 또 강선이 들어가 있죠. 스틸 강선이. 그죠? 안 합쳐지는 애들을 합쳐 놓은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실리카 성분이든 뭐 라바 성분이든 천연고무 성분이든 카카스를 이루고 또 천떼기 같은 것도 있고 안 어울리는 애들을 어울리게 해 놓은 거니까 억지로 어울리다 보면 어떻게 되죠? 나이가 먹으면 여기가 갈라집니다. 우리가 기름 빠진다 그러죠. 그죠? 자, 그런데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얘네들이 떨어지지 않게 다시 한번 다시, 야, 니들 다시 한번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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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타이어 때 마냥 니네들끼리 다시 한번 친해져 봐라. 그래서 이렇게 타이어 폼이라는 거, 이렇게 멋내기도 될 수 있겠지만 여러분 이거 멋내기 아닙니다. 뷔르트 이 회사는 멋내기보다는 주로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실리적인, 실리적인 그런 목표에 가까운 회사입니다. 그래서 어, 휠 아까 그 분진가루, 십 년이 먹은 분진가루, 제가 뭐 이래저래 제가 사용 안 해보는 회사들은 사용을 잘 안 하는데 다 닦입니다. 다. 나 이거 써보고 야 진짜 이래서 뷔르트 뷔르트 하는구나, 나 진짜 깜짝 놀랍니다 진짜. 그죠? 닦인 거 보시죠? 이거 십이 년 만에 닦인 겁니다. 십이 년 만에. 제가 죽어라 닦고 했는데도 안 닦인 겁니다. 이렇게. 근데 오늘 이렇게 닦으니까 닦였죠. 진짜 잘 온 거를 영상 촬영도 할 겸 해서. 그러니까 제가 맨날 값어치 값어치 한다는 게 이런 건데, 타이어 폼이랑 이런 거 휠 림 클리너 프리미엄, 프리미엄 값어치 합니다 진짜. 이런 거 진짜 인테리어 익스테리어 진짜 디테일하게 클리닝 하시는 분들은 이거 갖고 계시면 아주 기가 막힐 것 같은데요. 이런 거엔 돈 쓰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이 밸브 같은데 안 닦이지 않습니까, 주변에. 그죠? 와, 진짜 끝내주네. 제가 뻥이 아니라 진짜 끝내줍니다. 끝내주니까 끝내준다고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래서 십 년을 더 탈 수도 있는 겁니다. 뻥 같죠? 그러면 뒤로 가볼까요? 저 타이어 폼은 그냥 저렇게 거품처럼 뿌려놓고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저건 제가 전에 사용을 했던 거고, 이거는 오늘 사갖고 오늘 영상 찍으면서 설마 닦일까 그랬는데 진짜 닦입니다. 어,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 어, 그 누런 부분이 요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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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제가 열심히 항상 닦았거든요. 어, 여기는 덜 더럽네요. 그러면 더러운 부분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저쪽 조수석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조수석으로 왔습니다. 자, 더럽습니다. 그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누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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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끝부분이죠. 끝부분 요런데. 아, 요거 닦이지도 않고 참 애매모호하고, 이게 애매모호하거든요. 이게 이게 패드가루 이렇게 분진처럼 이게 영원히 남아있는 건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죠? 이렇게 보이시면 보이시죠? 그죠? 그래서 요런 것들 요렇게 닦아내면은 아주 기가 막히다. 어떻게? 이 사용설명서를 보시면 지금 뭐 이, 삼 분 정도 있다가 이제 닦으라고 그랬는데, 그래서 요렇게 휠 림 클리너 프리미엄. 그래서 어, 여러분들 그 요거 사용을 하실 때 지금 저것 좀 조명을 들어 보실래요? 이렇게 해서 이걸, 아, 비춰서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네.
이렇게 해서 어, 사용을 하시면 여러분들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를 디테일하게 좀 사용하시는 분들은 청소를 할 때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부분이 항상 더럽거든요. 이렇게 로터에다 뿌리면 찍 미끄러지겠죠? 그래서 로터에는 가급적 안 가게 어, 에어건으로 해서 싹 말려주시고 묻어 있으면 바로 닦아내시면 됩니다. 그런 부분은 뭐 그러니까 뭐 그거는 큰 지장은 없는데 요렇게 이, 삼 분 뿌려놓고 타이어 역시 타이어 폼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타이어 멋내기도 되지만 타이어 이 유기용제가 이렇게 유기용제라고 그래야 되나? 타이어 부분이 어, 결합이 잘 안 되는 원료들끼리 시간이 지나면 자꾸 이렇게 떨어지려고 하는 성격이 있거든요. 성질이 있는데 그런 거를 좀 막아준다. 그러면 타이어 장시간 타시는 분들, 어, 좀 노후됐던 타이어 타시는 분들 조금이라도 어, 이런 케미칼들 덕을 보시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휠 클리너 이런 거 하나 갖고 계시면 지금 요 뒷부분에도 지금 요런데 요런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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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렇게 된대, 요런데 요런데 이렇게 싹 뿌려놨다가 요런 데죠. 이렇게 뿌려놨다가 패드가루 싹 닦아내면 기가 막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쓰시는 거죠. 요거 타이어 폼은 역시 이렇게 해서 싹, 이거 그냥 뿌려놓고 가만히 놔두시면 싹 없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타이어 폼에 대해서 이제 나오죠. 어, 요 타이어 외관 개선, 이거 장기 보호 제공, 그리고 이제 그 뭐 타이어 균열 방지, 균열 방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그 취화로부터 보호, 유브이 보호 성능으로 조기 변색 방지, 정전기 방지, 고무, 알루미늄 림, 도장면에 손상을 주지 않음. 일단은 이거는 어, 타이어 사이드 휠 부분에 이제 멋내기보다는 여러분들 아실 때 어, 이 결합되는 게 흩어지려고 틀어지려고 하는 거를 보호해 준다. 그 성격이 강한 약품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차량 구입해서 타실 때 하나하나가 디테일링하게 케미칼을 건드리려고 그러면 종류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지금 벌써 디스크 로터에도 저렇게 지금 보시면 검었지 않습니까? 저 녹까지, 저기가 녹이 났던 부분. 그래서 저거는 제가 에어로 싹 불어낼 것이고, 저 안에 보이시죠? 저 녹난데 검게 묻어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예, 지금 밤이 너무 어두워서 지금 반사가 되는데, 어, 이런 식으로 중고차 사온 걸 저까지 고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그러면서 영상 찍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라인 가루까지 깨끗하게 십이 년 된 차 휠이 일 년밖에 안 된 차 마냥 이렇게 이런 거 까진 건 어쩔 수 없죠. 그건 페인트 제가 칠했으니까 이렇게 패드가루 싹 없애버리고 다시 산뜻하게 새 차 기분으로 이렇게 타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은색, 은빛 림, 이게 번쩍번쩍 하죠. 크롬 휠들은 더 티가 나겠죠, 패드가루가 있으면. 그래서 이렇게 관리하시면 아주 차 관리하는데 아주 디테일하게 여러분들 관리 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뿌려놓은 거 지금 보시면 빨갛게 이렇게 뭐 까맣게 나오죠? 이게 다 패드가루입니다. 아까 패드가루 이렇게 깨끗이 싹 싹 닦아내고, 저 로터 안에 아까 묻었던 거, 저 빨간 거 보이시죠? 저거 저런 거 가루, 패드가루는 아무튼 얘가 다 책임진다. 오, 완전히 저도 오늘 사용해보고 제가 아는 지인들이나 아는 형님들 뭐 선물로도 제가 구입해서 줘도 욕을 먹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제품들 하나 그냥 구입하고 있으면, 특히 요즘 크롬 휠들이 반짝반짝한 휠들이 많은데, 차들 그 귀품이라고 그러죠. 품이, 품이에 어, 아, 여긴 좀 약이 덜 뿌려졌는데 좀 마저 뿌려갖고 깨끗이 닦아야겠습니다. 이게 지금 보면 뻘거죽죽하죠? 다 패드 가루를 얘가 딱 싹 그냥 살충제 마냥 없애버리는 겁니다. 아, 너무 무섭네 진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타고 다니면 또 새 차가 갑자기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잘 타시고, 좋은 차 관리라는 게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 케미칼을 뭐 뭐를 사라, 뭐 해서 써라, 그게 저하고는 관련이 전혀 없는 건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지만은, 어, 차라는 거는 조금만 신경을 쓰면은, 어, 노후차들도 사람도 마찬가지고 신발이 항상 중요하지 않습니까? 신발에서 멋이 나오는데 양복 잘 입고 이상한 뭐, 어, 스포츠화를 신으면, 어, 신사의 품위가 나오지 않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것처럼 신발도 또 깨끗하고 은빛이 번쩍번쩍 하면은 차량이 굴러갈 때, 타이어가 굴러갈 때 정말 멋있죠. 그죠? 그리고 아까 타이어 폼 이거 말씀드린 거는, 어, 이거 같은 경우는 한마디로 타이어 결정체 원료들이, 재료들이 이 서로 안 뭉치는 거를 다시 잘 뭉치게끔 도와주고 협업하게 해주는 그런 약품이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디테일하게 차 관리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는 하체, 특히 휠 타이어에 기가 막힌 거다. 꼭 알고 있다가 필요하신 분들은 반드시 구입해서 사용을 하십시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겁니다. 백 퍼센트 도움 되실 겁니다. 어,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 어, 여러분들이 항상 그 운행을 할 때 그 건강이든 여러분들 이 정신 건강이든 신체 건강이든 둘 중에 한 가지가 안 좋으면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분이 너무 나쁘거나 기분이 너무 좋거나 그러면 사람이 흥분을 하겠죠. 그죠? 기분이 나빠도 침체가 되겠죠. 그죠? 항상 가라앉는 마음으로 잠시 쉬었다가 그러고 운행을 하십시오. 그래서 너무 흥에 겨워서 <laughs> 운전을 해도 또 안전사고가 날 수 있고, 너무 기분이 나쁜 상태에서 운전을 하면 다른 차량들과 또 시비를 간단한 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시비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차량을 운행하시는 게 항상 안전 운행의 지름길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항상 기본은 뭐다? 차량 이런 껍데기 관리도 중요하지만 안전이 가장 중요하다. 안전에 관련되는 부품들, 안전에 관련되는 것들, 항상 여러분들 그 자동차 정비소에서 자문을 구하실 때 나는 안전을 위주로 합니다, 그렇게 할 것인지, 아니면은 나는 뭐 엔진이나 미션 무슨 케미칼류, 뭐 물론 엔진 미션도 안전에 관련이 됩니다. 하지만은 직접적으로 관련이 되는 거는 휠 타이어나 브레이크 계통이겠죠. 그죠? 핸들 조향이랑. 그래서 그런 것들 뭐 이렇게 해서 어 단골 자동차 정비소에서 이렇게 자문을 잘 받으시고 어 관리를 하시다 보면 어 차가 잘 망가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자동차 정비소 가서 정비하시고 어 차 한 달에 한 번씩 타이어 공기압 잊지 말고 보시고, 그리고 여름철에는 에어컨 가스, 냉각수, 타, 이런 거 항상 관리 잘 하시면 뭐 시즌, 여름철 시즌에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항상 어, 건강하시고 여러분들 회사에서도 어, 항상 존경받고 우대받는 멋진 분들 되시고 어, 사업도 항상 번창하시고, 그리고 내년에 어, 또 진학을 앞둔 여러분들, 수험생 여러분들, 어, 여름 고비 잘 넘겨서 좋은 학교 진학할 수 있기를 아저씨가 항상 기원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잘 되시고 어, 다음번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지산카센터 지산전장영입니다. 잠깐 구독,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회원가입, 지산카센터 채널에 항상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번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산전장영입니다. 고맙습니다.